안녕하세요. 어제 절지를 공부하다 내용이 길어서 일 부, 이 부로 자르게 되었는데 바로 이어서 이 부 내용을 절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시자고요. 그래서 절지에 자한 남명의 성교는 분위기의 영향을 많이 받는 편으로 분위기에 따라서 강약의 양면성이 다르게 나타나는데 일지 적용도 우선하지만 월지도 참조해야 하며 사주 구조의 신강, 신약, 희귀신이 우선이다. 여명은 성에 대해서 부끄러워도 남자의 흥분도를 높이는 기교로 은근히 즐기는 타임으로 호기심이 많아서 변태 행위도 있기 쉽다. 그러나 남녀 이성 간에 큰 도움을 주는 사람이 적으며 이용의 대상으로 삼는 사람이 많다. 신묘 을유일주는 선천적인 명기의 소유자일 가능성이 많은데 신묘일주는 돌산에 피어있는 난초, 화초, 토끼가 되어서 겁이 많으며 수집가에게 걸리면 강제로 뽑혀가서 파란 풍파를 경험하고 진정한 난초가 되기도 한다. 을유일주는 돌산 계곡에 숨어있는 분재로 제대로 된 장인 수집가에게 걸리면 단번에 스타 등극으로 이어져 부귀가의 애장품이 되어 사랑받을 수 있으나 잘못된 장인의 손에 걸린다면 시장바닥 분재로 험한 인생을 살다 무당이 되는 수도 많다. 특히 신묘 을유일주는 배우자 인연에 따라서 많은 인생의 변화를 겪게 되는데 또한 명기의 소유자일 가능성이 많으므로 어쩔 수 없이 양다리 걸쳐 두 남편과 살아가는 여자도 있다. 경인 갑신일주는 당당하게 사는 사람이 많으며 직업적으로는 연예계나 유흥업에 해당하며 미용업에도 적합하고 철강, 금속, 기계산업에 종사하며 성공하는 사례도 많다. 사람이 죽어서 무덤에 갇히면 육신과 정신이 완전히 분리되는 것이므로 육신은 흙이 되어 백이라 하고 음적인 상태를 말한다. 정신은 혼이라 하며 양적인 상태로 음양을 합하여 혼백이라고 한다. 즉 사람이 죽었을 때 혼과 백 두 가지로 분리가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 우리가 지금 현재 얘기하는 이 혼은 무엇이냐면 내가 태어나서 어머니의 젖을 먹고 또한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먹고 마시고 모든 이 부분은 하나의 육체로 성장을 하게 되며 또한 듣고 말하고 한 그 모든 것, 내 인생의 모든 녹음이 된 내 정신의 정화, 이것을 혼이라고 그런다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또 영이라고 있죠. 그러면 영은 또 무엇일까요? 영은 태초에 최초의 나부터 시작된 현재의 나까지 모든 것에 그 모든 것을 포함한 신불성, 신불력, 신의 일부분, 그 부분이 영이다 그래요. 그래서 이 혼과 영이 합해서 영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영이 혼에 의해서 탁해져 가지고 영 자기 자신의 신불성을 잃어버리는 거, 이것을 보고 뭐라고 그러냐면 닦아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다 그래요. 그래서 육체는 음적 상태를 말하고, 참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한 그 내용은 그 비부명리 카페 인간 완성의 길, 여기에 정확한 영계와 혼계와 육체계 또는 유체계, 그리고 어떻게 변화가 되고 이러한 부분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을 한번 꼭 보시라 그래요. 정신은 양적 상태를 말하며 육체와 정신이 합한 것을 인간이라 하며, 영육이 합이 되고 신명이 합이 되면 신인 합일이라 한다. 혼과 백은 영원히 돌아올 수 없는 무의 세계로 죽음 뒤편에 현상계 너머의 음적 세계의 정신을 한마디로 혼이라고 하는데, 인간의 삶은 장생에서 출발하여 묘지의 무덤에 들어가고 영의 세계에서 육체계로 다시 돌아오기 전 단계, 그래서 이 단계를 유체계라고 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 유체계의 단계를 명리에서는 절지라고 한다.
그래서 무에서 태어난 유가 다시 무로 돌아가는 색즉시공 공즉시색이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인간이 영원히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자연에서 본다면 나무의 본질은 봄에 자라기 시작하여 여름에 무성하고 가을에 열매를 맺어 완성을 이루고 겨울에는 죽는 것으로 보인다. 그래요. 우리 눈에 겨울에 죽었다. 근데 죽은 것이 아니고 나무의 본질 자체는 뿌리 속에 들어가서 있다가 뿌리에 보존이 되고 그 다음에 봄에 생하는 것과 같죠. 이 인간 역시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무성하게 자라고 열매를 맺게 하는 자연계의 힘인 기, 수액은 겨울에는 땅속 뿌리에 저장하여 원시 반복하고 다음해 봄에 다시 생명의 창조 작업이 나타나듯이 정적 상태의 동절기에 해당하는 운성이 사묘절에 해당한다. 그래서 일 년 십이 개월에서도 절지는 해월에 해당이 되고 하루 중에도 해시라는 것이 있는데, 이 부분은 해자축에 이 부분이 사묘절에 해당이 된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묘절은 인생에 있어서 삼재살과 같은 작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육신은 물질이므로 생사가 있고 죽으면 소멸하지만 정신은 무형의 기로서 생사가 없듯이 죽음이나 소멸 없이 육체라는 옷만 바꿔 입을 뿐이니 영원한 죽음이란 없는 것이다. 육신에서 분리된 영혼은 떠돌면서 새로운 육신을 찾는다. 그런데 이때 새로운 육신을 찾게 될 이때 자기의 인연성, 이 부분이 부모를 찾는 것이죠. 여기에서 그 절지에, 절지에서 내가 누구의 누구를 부모로 선택해서 나올 것인가. 그러니까 이 부분은 부모가 나를 선택하는 것이 전혀 아니고 내가 그 부모를 선택하는 것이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의 부모는 내가 선택한 것이다. 그래서 지금 현재의 그러한 모든 부모에게 사실은 그래서 효도를 해야 된다. 고마워해야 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영혼 생전의 인연인과 선악행위 등이 업인이 되어 그 파장과 맞는 음체 여성과 양체 남성의 부부합으로 자기 파장과 부부 파장의 합일로서 새로운 생명의 태기로 잉태하여 인간으로 환생의 과정을 겪는 것이 현생 인간이다. 그래요. 그래서 이 부분이 간단한 것 같지만 상당히 오묘한, 필자가 평생에 걸쳐서 기도하고 깨닫고 했던 모든 것들이 이게 십이지 포태법에 녹아있다 그래요. 이것은 육신과 정신이 갈라지고 끊어진 절지에서 다시 태어나는 것이니 이것을 절초봉생이라 하는데, 육신과 정신이 단절되고 다시 환생하는 절초봉생의 운성을 절지라 하는데, 생명의 탄생이 있도록 하는 과정이 부부 합정이 되는데 절지는 호색하는 경향이 있게 된다. 이때 이거 상당히 여기 중요한 부분들이 많이 나왔다 그래요. 이때 쌍둥이가 되는 일도 있는데 부부 합정을 틈타 타 영혼이 들어와서 쌍둥이가 되고 한 부모에서 태어난 아이지만 전혀 다른 인격을 지닌 자식으로 성장하는 경우로 작용하기도 한다. 또는 육체는 하나이지만 두 개의 혼이 한 육체의 동거하는 때도 있는데 이 경우 일사무성의 저주받은 인생과 같은 운명을 사는 경우로 작용하기도 하는데, 사실 이러한 숨어있는 혼의 정체를 아는 방법이 사주 속에 들어있음이니 명리는 신의 학문이다. 그래서 이 그 한 육체는 하나지만 두 개의 혼이 들어가 있는 이 그 상태, 이것은 손금하고 사주하고 같이 보면은 이 사람을 아는데 이 사람들은 거의 저주받은 인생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그래요. 즉 나라의 대통령은 하나여야 되는데 나라의 대통령이 둘이 되어서 한 사람은 이렇게 하자 하고 한 사람은 저렇게 하자고 해가지고 전체가 이것으로 인해서 잘못되어 버린다. 그렇기 때문에 임신을 하자마자부터 태교의 정성을 들이는 이유가 여기에 있고, 우리 같은 기도인들이 기도를 하는 이유가 이것에 있다 그래요. 지금 카페 내 회원님 중에 한 분도 오랫동안 아기를 못 갖다 금년에 경인일주이신데 해년을 만나서 임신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딸이다 그랬는데 임신하면서부터 그 사실을 알고 계속해서 필자가 기도를 하고 있고, 이번에 그 해월에 태어나던가 자월에 태어나던가 그러는데 그 아마 이 나라에서 이름이 들썩들썩하는 그러한 인물로 태어날 것이다 그래요. 하여간 명리란 알고 보면 매우 간단하며 자연을 두고 이치를 구한다면 명명백백한 이치가 나오고 그것이 정답이 되는데, 이 명리를 자연에서 구하지 않기 때문에 학문에서 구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다고 그래요. 연절지의 조상궁은 인간이 안 된 귀신이니 현상계에 무슨 덕을 주리요. 물론 귀신 세계이니 선견지명이 발생하고 꿈은 잘 맞을 것이다. 월절지라면 부모 형제의 덕이 부족할 것을 당연한 이치로 귀신의 도움을 받아봐야 종교 무당밖에 더하겠는가. 일절지라면 귀신 같은 배성 인간으로 부부 인연이 박덕할 수밖에 없으며, 시지가 절지라면 자식이 육체가 없는 혼과 같은 동자신으로 둥둥 떠다니는 형상으로 평생 어린애 같은 발육부진 아이한테 무슨 기대를 하겠는가. 그래서 시주가 화개살이거나 또는 이처럼 절지이거나 그러면은 무자식이 되는 경우가 요즘 시대에는 더욱더 많다고 그래요. 가령 을유일주가 갑신시에 태어났다면 무자식 팔자와 같다. 그러나 연월주에서 식상으로 건강하다면 무자식은 아니지만 시주궁이 절신이므로 양호하다고 할 수 없다. 그런데 필자가 이제 이러한 부분에서 많은 감명 사례들에서 보면 그 식상이 건강한데도 시주가 절주나 또는 화개살이거나 그러면 무자식이 되어서 자식을 입양해야 하는 그러한 경우도 꽤 많이 나오더라 그래요. 절지는 생명세포 맨 처음 시발점으로 포지라고 한다. 절은 끊어졌다, 단절되었다, 없다. 무의 뜻으로 남녀 합일, 부부 합일, 영육 합일을 못한 상태로 남편은 미국에, 아내는 한국에, 또는 남편은 인간계에, 혼은 영계에 있는 상태이므로 그리움, 외로움, 허약, 나약, 무기력, 통제불능을 뜻하는 글자가 절지이다. 절은 공즉시색처럼 무에서 빛이 나타나는 일컫는 글자로 삼라만상이 있게 하는 시발처이다. 육신에서 단절된 정신이 새로운 생명으로 잉태하는 태기의 세포로서 육신이 없는 영혼과 같은 것이 절지이다. 그래서 십이운성 가운데 정신은 있고 육체가 없는 것은 절지뿐이다. 육신이 없는 영혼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태기로서 가장 허약하고 무기력하게 되는데, 그렇지만 새로움의 창조 작업의 시발처가 되므로 무엇이든지 만들고 싶어한다. 그러나 하고 싶은 것은 많지만 육신이 없으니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이것이 일생 짊어지고 가는 운명의 수레바퀴로 생각은 많지만 실행력 부족으로 밀어붙이는 힘이 없기에 인생사 모든 일에서 막히고 끊어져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쉽게 이루어지는 일이 적다. 육신을 잃은 허공의 영혼이 구하는 것은 새로운 육체이다. 과연 어디를 가면 새로운 육신을 만날 수 있으며 허다한 육신 가운데 어느 육신을 선택해야 할 것인가. 인간은 경험 때문에 사리를 알고 사물을 분별하는 능력이 생기는데 영혼의 집이 없고 안주하고 쉴 수 있는 곳이 없으니 무엇이 옳고 좋으며 완벽한지를 판단할 수 없으므로 인과의 법칙을 따를 뿐이다. 육신이 없으므로 경험을 할 수 없고 사리 판단력이 없기 때문이다. 단지 기분만 있을 뿐이다. 그러므로 자신을 좋아하고 사랑하면 무조건 따르고 선택하는 귀어린 특징이 강하여 혼전 순결을 잃거나 거짓된 사랑에 속아서 눈물 흘리는 인생으로 변한다. 자, 그 신살론에서 이 겁살 이 부분에서 설명이 되었지만 여기에서는 그 겁살론 그 부분이 더욱더 심도 있게 깊숙이 들어간 내용이다 그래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해할 수 있다면 명리 공부가 많이 되신 분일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이것은 여자들만 그러는 것은 아니고 남자들 역시도 마찬가지인데 친구 동료의 부탁에 거절하지 못하고 질질 끌려가는 특성으로 나타난다. 걸록이나 제왕지처럼 능수능란하게 자기의 실의를 파악하는 것과는 정반대의 속성과 같다. 이러한 절지의 특성은 남녀 결혼하고서도 계속 이어진다. 이별, 분리, 이산에 비해 비교의식은 평생을 따라다니는 숙명이다. 상대보다 더 좋은 상대가 나타나 꼬인다면 마음은 그렇지 않으면서도 몸은 따라가 버린다. 회합하는 장소나 사회생활에서도 상대보다 더 좋은 조건의 사람이 나타나면 저 사람 멋있다, 나에게 데이트 신청을 안 하는가 하면서 자기를 꼬여주길 바라는 속성으로 자리한다. 그러므로 직업 변동, 부부 변동, 주거지 변동 등이 수시로 나타나지만 육신이 없는 혼과 같은 단계이므로 주체의식이 허약하여 스스로 불행을 자초한다. 그러므로 배성 입장에서는 의처 의부하는 기질로 나타나게 되는데, 특히 을유일주, 신묘일주는 더욱 심한 일들이 벌어진다. 지독한 공주병, 왕자병 증세에 자기만 바라봐 주길 원한다. 그러다가 상대가 배신하면 자살로 이어지는 일도 있으며 배성을 수시로 귀찮게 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별, 사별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 남녀 관계만이 아니라 매사 비교 의식이 발생하므로 자기 가치가 상실되고 실증 변덕이 되며 인내력이 부족하다. 육신이 없는 영혼이 제멋대로 좋아하고 싫어하며 사랑하고 헤어진다고 해서 따지거나 붙잡을 수는 없다. 그만큼 절지 영혼은 변화를 즐기고 새로운 것을 즐기는 변덕이 심한 편이다. 타고난 운성이 그런 것을 어찌하랴. 절처봉생 자체가 새로운 변화이듯이 절지는 변화를 상징하는 별로서 천성이 단순하고 순수하지만 모든 것에 관한 관심과 흥미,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이 호기심으로 인해서 인생, 잘못된 인생을 만들기도 한다 그래요. 어찌되었건 이 절지는 생각은 많으면서도 깊이 있는 생각을 못하고 즉흥적으로 깊게 생각하지 않는 편이다 그래요. 그래서 의심하지 않으며 마음에 들면 금세 반기고 따른다. 상대가 무엇이고 어떤 것인지를 생각하지 않고 따질 필요나 그럴 겨를이 없다. 너무너무 이것은 순수한 그 기이기 때문에 오염되기가 또한 쉽다 그래요. 그래서 이 순수한 것은 좋지만 이것은 순수하다고 얘기를 하기는 그렇고 순진하다. 순진하기 때문에 오히려 오염되기가 쉽다 그래요. 즉 백색은 아무것도 색이 칠해지지 않는 순백이다 그렇죠. 그러나 그 백색은 다른 색을 얼마든지 칠할 수가 있다. 그만큼 오염되기가 쉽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즉흥적으로 쉽게 끓는 냄비가 쉽게 식는다고 사랑에 쉽게 빠지며 쉽게 헤어진다. 상대가 바람 피우면 자기는 두 배 더 바람 피울 것이라며 상대를 올가매고 바람은 본인이 다 피운다. 지구력이나 참을성이 없으므로 얼마 지나지 않아 열이 식고 싫어지면 싫증을 내고 새로운 것을 탐하고 더욱더 새롭고 아름다우며 기쁘고 즐거운 상대를 만나면 아무리 오래 사귀어 온 사이라 할지라도 이내 뿌리치고 바람처럼 날아가고 사라진다. 애정에 일찍 눈을 뜨고 애정에 관한 관심과 호기심이 특이하며 조숙한 성향이 있다. 같은 또래끼리는 사랑하고 좋아하지만 헌신적이고 희생적인 것은 아니므로 그냥 즐기길 원한다. 그래서 절지자 백두낭군 인연에 만혼이 길하다고 말하는 것이다. 많은 연애를 해보고 결혼하라는 말하는 것이다. 백두낭군은 귀여워하고 뜨겁게 사랑하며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아낌없이 베풀어주며 헌신적이고 희생적으로 아이처럼 돌봐준다. 백두낭군은 나이가 내 나이보다 더욱더 많이 먹은 머리가 허연 사람을 백두낭군이라고 그런다. 그만큼 나이가 먹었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베풀어주고 헌신적이고 아이처럼 돌봐준다. 그래서 백두낭군과 결혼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얘기예요. 절지자를 가진 인생은 자신보다 훨씬 연상인 상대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특징이 강하다. 여성이야 그렇다 치고 남성 역시 연상의 여인을 좋아한다. 무엇이 사랑이고 인생인지를 가리지 않고 덮어놓고 사랑하는 편이다. 내 마음에 드는 것은 무엇이든지 갖고 싶어하는 철없는 욕심으로 철없는 사랑을 하고 무지갯빛 꿈을 즐긴다. 한마디로 현상계와 동떨어진 생각이다. 겉으로 볼 때는 절지는 지극히 단순하고 순박하지만 내면적으로는 지극히 자기유지이고 욕심이 많으면서도 냉혹한 특징이 나타난다. 남이야 어찌 되든지 나만 이롭게 잘 살자는 것이다. 영특하고 간사해서가 아니고 타고난 문성이 너무나 허약해서 생각하고 분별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다. 특히 요즘 말로 문외아와 같아서 참고 견디는 아량과 관용이 없고 무모하고 무책임하리만큼 즉흥적이고 현실적이다. 시작은 있으나 끝이 없고 일관성이 없다. 낡은 것은 싫증이 나고 거들떠 보지도 않으며 항상 새롭고 또 새로워야 한다. 이러한 마음이 변태성 욕구로 작용하고 섹스를 즐기는 사람이 되기도 한다. 다행히 진실하고 정직하며 착하고 너그러운 상대를 만나면 다행으로 평생 해로할 수 있지만 간사하고 음흉하며 지능적이고 타산적인 늑대를 만난다면 후회하고 발버둥 쳐봐야 소용이 없을 것이다. 절지는 단절을 의미하므로 시주절지라면 후사가 끊어지거나 자식 신상 이변수에 노출이 되고 자식을 낳아도 가까이 살면서 효도하기를 바라지만 효도받기가 쉽지 않으며 자자손손 천세만세 행복하기를 원하는 것이 인지상정이 되는데 자기 자신을 알고서 덕을 쌓으며 많이 베풀고 산다면 하늘의 천신이 수호하여 연꽃방석에 앉히게 될 것이니 베풀고 감사하며 사랑하고 살아야 한다. 자, 오늘은 절지의 이 부 후반부 편을 공부를 하셨고, 내일은 태지, 이제 절지 인생에서 태지 인생으로 막 임신한 상태, 그래서 태지를 공부를 해 보시자고요. 자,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파이팅!